팔이 빠르고 발이 빠른 선수들한테는 ducking과 위빙, 그럼 ducking이 아이고 다운당했네요.
정타가 들어갔어요. 다운이 선언됩니다. 네.
이 선수가 아시아에서 1인자인지 제가 알 것 같은 게,
지금도 스위치를 했어요.
네, 공격할 때 스위칭으로 들어가요.
네. 네.
그럼 리듬이 바로 깨지거든요. 오늘 여자 선수지만 지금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2019 제7회 한국복싱진흥원 복싱 페스티벌 이벤트 매치 이곳 용인대학교 체육관에서 생중계로 보내드립니다.
뭐 오소독스랑 사우스포랑 싸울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쓱박이죠. 기본적인 게.
네.
들어가는 공격도 너무 좋죠. 밸런스가 굉장히 홍코너 선수가 좋습니다.
자, 지금도 뒷손 넣으면서 로프 쪽으로.
굉장히 강렬하게 그리고 계산적인 플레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홍코너 선수가 보면 과감하게 들어갈 때는 굉장히 과감하게 들어가고요.
네네.
받아칠 때는 받아치고 유도를 할 줄 아는 그런 훌륭한 선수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두 번째 게임 소개를 저희가 한번 이어가 볼까요? 가장 중요한 경기입니다. 홍코너 송세영 선수, 바로 영재발굴단에 출연했던 그 선수고요. 청코너 박미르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제가 이름이 낯익은데요. 네네.
두 선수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초등학교 선수 두 분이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선수 기량이 국가대표 선수들 못지 않습니다. 이 선수가 대한민국 복싱의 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네.
챔피언의 자리, 두 선수 다 이제 굉장히 큰 정점을 찍은, 지금 저 나이 때 찍은 선수지만 그 자리를 지키는 게 더 어렵잖아요.
네네.
올라가는 것보다.
네.
어우, 스트레이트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번엔 제대로 네, 체중이 실렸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왼손. 자, 송세영. ducking 이후에 다시 돌아 나왔고, 자, 헤드기어가 살짝 불편해 보이는데요. 일단 다시 한번 리듬을 잡아가고 있는 송세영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불이 붙었네요.
네, 치싸움에서 신재용 선수가 굉장히 앞서 있습니다.
네. 굉장히 신체 조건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body shot을 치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다리가 제대로 맞아서 묶여버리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루에팅 선수가 쉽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신재용 선수가 리치도 길지만 상대방의 리듬을 계속 끊어내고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군요.
그것도 지금 스위칭을 계속하면서 하기 때문에요. 굉장히 들어가기 까다로울 거예요.
아, 그렇군요. 지금 막 사우스포에서 또 오소독스로 전환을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복싱은 1%의 가능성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0.1%의 가능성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군요.
모든 체중은 머리에 가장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힘을 들어올 때 그 부분을 역이용하면 상대방의 힘이 엄청 빠지거든요.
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신재용 선수가 앞손 활용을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왼손. 저렇게 붙었다 떨어질 때 주먹을 넣는 것도 굉장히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은 기술일 텐데요.
맞습니다.
네.
근데 또 그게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때 잘 넣어줘야 돼요.
지금 봐도 가볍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도 이챙웨이 선수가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밸런스는 위로 통통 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중심을 잡고 힘을 실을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이챙웨이 선수는 지금 조현재 선수가 이챙웨이 선수를 잡으려면 스피드로 그리고 다양한 앞손 각도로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챙웨이 선수가 붙었을 때 각도를 잡고 치잖아요.
네네.
몸을 살짝 틀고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먹에 데미지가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방금 스트레이트 너무 좋았어요. 지금처럼 쳐야 돼요.
그렇습니다.
안 보이게끔 앞손 feinting을 주면서.
뒷손이 들어갔죠?
그쵸.
네.
굉장히 스트레이트 깔끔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체급인데 피지컬 차이가 혹시 느껴지시죠?
그렇죠. 네.
웨이트의 중요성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웨이트나 기능성 운동, functional 크로스핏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뭐 이제 앤서니 조슈아나 그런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런 거를 꼭 참고하셔서 복싱에는 웨이트가 정말 필요해요.
네. 아, 네네.
lin yu ting 선수는 정말 강한 선수예요. 우리나라 오연지 선수가 이번에 아시아 복싱 선수권 1위를 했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lin yu ting 선수도 마찬가지로 아시아 복싱 선수권 1위, 거기에 여자부 MVP를 땄던 선수이기 때문에 테크닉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팔이 빠르고 발이 빠른 선수들한테는 ducking과 위빙, 그럼 ducking으로 아이고 다운당했네요.
정타가 들어갔어요. 다운이 선언됩니다. 네, 아, 이번 정타는 사실 아까 계속 이규원 해설위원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거든요. 크게 휘두르는 게 아니라 툭 던지는 주먹에 지금 카운터가 제대로 지금 체중이 실렸어요.
근데 사실 저희가 뒤에서 봤을 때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런 주먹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때리고 있다는 게 안 보여야 돼요, 뒷사람한테.
아, 네.
그러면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아, 왜 lin yu ting 선수가 아시아에서 1인자인지 제가 알 것 같은 게, 아, 네, 공격할 때 스위칭으로 들어가요.
지금도 스위치를 했어요. 네. 네.
그럼 리듬이 바로 깨지거든요. 거리감이 갑자기 확 좁혀지기 때문에 지금도 오늘 처음 보는 장면이에요.
아, 네.
강약 조절하잖아요.
아, 그리고 강약 조절과 함께 앞손이 굉장히 좋네요. 앞손이 빠릅니다.
오늘 여자 선수지만 지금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앞손도 지금 스위칭하면서 연타로 던지고 사우스포에서 오소독스로 바꾸고 왼손 잽 이후에 바로 라이트. 이런 패턴이 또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전혀 주먹에 욕심이 안 들어가 있어요.
네.